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바닷가에 좌초됐던 거대한 고래를 돌려보내자 고래가 감사함을 표시하는 법. 수천 킬로그램에 이르는 고래들은 거센 조류에 휩쓸려 해안으로 떠밀려 오기도 하며 영상 속 고래 또한 먹이를 찾다가 떠밀려온 것으로 추정된다. 해변의 수심이 얕았기에 거대한 크기의 고래가 스스로 헤엄쳐가는 것은 불가능했다. 지역 주민들은 팔을 걷어붙여 고래가 최대한 빠르게 바다로 돌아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았다. Quality auto 480 PREWIND 10 seconds next up live 대대대사 5 Chromecast closed captions settings full screen click to watch video 2. 해안에 떠밀려온 고래떼에 망설임 없이 달려든 사람들. 브라질의 한 해변에 갑자기 파도를 타고 고래떼가 밀려왔다. 내리쬐는 햇볕에 그대로 노출되었다가는 고래들 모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 해안을 찾았던 사람들은 망설이지 않고 다 함께 마음을 맞추어 움직였다. Rewind 10 seconds next up live 대대대 Chromecast close D captions settings full screen click to watch video 3. 탈수 상태 해안으로 떠밀려온 돌고래 바다로 돌려보내기. 해안으로 떠 밀려온 돌고래를 발견한 남성은 주저없이 즉각 바다로 뛰어들었다. 돌고래는 물 밖에 장시간 머무르게 되면 탈수증으로 죽음까지 이를 수 있다. 다행히 사람에게 발견된 이 돌고래는 희생적인 남성의 도움을 받게 된다. Rewind 10 seconds next up live 대대대 Chromecast close D captions settings full screen click to watch video 4. 해변으로 떠밀려 내려온 아기 돌고래 구조하기 이야기. 돌고래는 주변 관광객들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익사했을지도 모른다. 운 좋게 바로 사람들에게 발견된 아기 돌고래는 사람들에 의해 도움을 받는다. 사람들은 아기 돌고래에게 끊임없이 물을 뿌려주며 피부가 마르지 않도록 도와주었다. Rewind 10 seconds next up live 대대대 Chromecast closed captions settings full screen click to watch video. 작은 낚시 그물만으로 상어 구조한 남자, 그들의 마지막 애틋한 장면. 한 요트 승무원이 곧 죽을 운명에 처해 있던 작은 상어를 구조했다. 카리브해 바하마의 북부 지역에서 작은 상어 한 마리가 바다로 이어지는 다리 아래에서 맴돌고 있었다. 상어는 거대한 가오리들과 함께 다른 바다 생물들을 유인하는 미끼용으로 그곳에 갇혀 있었던 것이다.
안타까운 장면을 목격한 승무원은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Rewind 10 seconds next up live 데데데 Chromecast CL 오즈데 captions settings full screen click to watch video.